인턴쌤, 옆방에 지금 손이 비어서 스크럽 들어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말고 옆방이요? 갑자기 왜요?
아, PA 선생님 한 분 급하게 병동에 올라가 보게 돼가지고요.
아, 네. 무슨 수술인데요?
아, 라파콜레입니다, 선생님.
예? 저 laparoscope 잡아본 적 없는데요? 인턴쌤. 예, 교수님. Laparoscope는 처음 잡는다 하셨죠? 아, 네, 처음입니다, 교수님. 허, 힘들겠구만. 제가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네, 교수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가볼까요? 네, 교수님. 옳지, 잘하네. 내가 잡는 데를 화면 정가운데에 비추면 됩니다. 네, 교수님. 알겠습니다. 아, 화면이 자꾸 돌아간다. 맞춰야지. 아니, 반대로 돌려야지. 아, 죄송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슬 익숙해질 때가 됐죠. 안 보인다, 안 보여. 연기를 빼야지. 연기요? 연기 때문에 안 보이잖아요. 아, 네, 교수님. 어떻게...
인턴쌤, 그 밸브를 열면 돼요, 밸브.
여기 이거 말씀하시나요?
네네, 그거 여시면 가스가 빠져요.
아이고, 힘들어서 수술을 못하겠다. 화면 또 돌아간다. 너무 가까워요.
아, 네.
너무 멀어. 초점이 안 맞다.
아, 네.
연기는 알아서 빨리빨리 빼야죠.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교수님.
촉, 촉.
저 교수님. 에? 저 데리고 수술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번에 혹시 또 하게 된다면 그땐 더 잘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니에요. 처음 하는 건데 어떻게 잘하나. 처음인데 당연히 못하지. 계속 하고 또 하다 보면 늘 거예요. 내가 막 아까 뭐라 했다고 신경 쓰지 말고. 아, 예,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덕분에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촉, 촉.
인턴쌤, 3번 방에 지금 PICC insertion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촉, 촉.
뭐야, PA쌤들이 다 준비해 놓으셨잖아. 교수님도 와 계시고.
자, 빨리 시작하자. 빨리빨리 준비해라.
아, 네, 교수님.
인턴쌤이가.
아, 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너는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이제 와서 들어오냐? 왔으면 빨리빨리 뭐라도 도와!
아, 네, 교수님.
야, 뭐하냐? 못하겠으면 놔두고 저리 비켜!
죄송합니다.
아, 인턴쌤, 그걸 거기 놔두시면.
야! 그걸 거기다 놔두면 어떡하냐? 너 나가! 너 어느 학교 나왔어? 어?
아재대학교 나왔습니다, 교수님.
우리 학교가 그따위 행동을 하도록 가르칠 리가 있나? 너 같은 인턴들 때문에 병동에서도 infection이 다 옮기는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나가! 나가!
인턴쌤, 교수님 분위기 장난 아니세요.
어,
선생님 빨리 나가시려고 일부러 그러셨죠? 완전 성공하셨어요.
<laughs> 그런 거 아니거든요. 아, 교수님 무서우시네요.
괜찮아요, 인턴쌤. 쉬다 오세요.
아이고, 실례하겠습니다.
떼놓은 조직들 biopsy 나가주세요.
네, 병리과 전화하겠습니다, 교수님.
자, 검사 결과 나오는데 시간 좀 걸리는데 뭐하고 있을까? 인턴쌤 아까 타이 할 때 좀 서투르던데?
아, 네, 교수님.
쌤, 외과 실습은 어디서 돌았어요?
군병원에서 잘 돌아왔는데요, 교수님. 제가 군대를 3년 먼저 다녀와서 잊은 것 같습니다.
그래? 우리 인턴쌤 타이 연습이나 시켜야겠다. 여기 실 하나 주세요.
어떤 걸로 드릴까요, 교수님?
까놓은 거 아무거나 남는 거 주세요. 응, 인턴쌤 잡아가고 이쪽에다 실 걸어봐. 장갑은 이따 새 걸로 끼고.
아, 네, 교수님.
응, 실 길이 조절해봐. 엄지검지로 편안하게 잡고 느슨하면서도 단단하게. 앞에 다른 수술과 돌 때는 배운 적 없어요?
아, 네. 타일을 쓸 일이나 가르쳐달라고 할 상황은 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
그거 봐. 이게 다 선생님들 보고 뭐라 하는 것 같고 혼내는 것 같아도 그게 아니야. 관심이 있어야 이렇게 뭐라 한마디라도 더 하고 더 가르쳐 주려고 하지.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수님. 타이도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알려주시면은 이번 기회에 정말 제대로 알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 그러면 이거 봐봐. 정타이랑 역타이는 알아, 인턴쌤? 이렇게 하면 정타이, 이렇게 하면 역타이. 번갈아 가면서 50개, 총 100개 해봐. 시작.
아, 네.
응, 그렇지. 처음에 못하더니 이제 좀 어느 정도 하네.
감사합니다.
인턴쌤은 왜 수련 안 받고 밖으로 나가?
아, 대학병원의 긴 수련 기간 동안 밖에서 제가 열심히 하면 수련을 안 받아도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을 갖고 나가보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인턴쌤은 외과 해볼 생각은 없어?
어,
쌤이랑 그 덩치 큰 다른 인턴쌤 있잖아. 두 명이서 막 수술실이랑 복도에서 이야기하면서 돌아다니는 거 보면 이전에 되게 열심히 하던 내 제자 두 명이 생각나. 외과가 어쩌다 이렇게 된지 참 모르겠다. 근데 뭐 온다고 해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쳐줄 자신이 있는데 열심히 배우고 밖에 나가도 사회에서 그만한 대우를 못 받는다는데 억지로 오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내년 지원자도 없을 것 같아.
제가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교수님.
야, 이 녀석아. 다른 사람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교수님은 결혼하셨습니까?
왜? 안 했을 것 같아?
아, 그런 뜻은 아닙니다, 교수님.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애 둘이 초등학생이다, 이 녀석아.
어, 이렇게 대학병원에서 교수님으로 계시면서 육아도 하시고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육아가 더 힘들지. 여기서 교수님 소리 들어도 집에 가면 그냥 엄마야, 엄마. 말 안 듣는 자식 다루는 엄마.
일이랑 병행하시기 힘들진 않으세요?
사명감을 갖고 하는 거니까 가능한 거지. 사람 살리고 고친다는 사명감, 그런 프라이드. 그게 커.
저 같은 놈은 밖으로 이제 나가지만 교수님 같은 선생님분들이 계셔서 필수 의료가 유지되고 있다는 감사함은 늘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만 하지 말고 너가 해야지.
<laughs> 죄송합니다, 교수님. 제가 좋은 사람 꼭 한번 찾아보겠습니다.